아직도 대낙을 구백 원을 받아? 이젠 칠백 원이야. 추가금 없이 무조건 칠백 원. 이름처럼 간단하게 대낙은 어디? 심플 대낙. 양라도 이용하는 심플 대낙 추천도 한 번씩만 해주세요. 자, 유아 반갑습니다. 유튜브 양라입니다. 점검 끝나고 이사 토티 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 호날두, 메시, 주드 벨링엄, 음바페, 조리폰까지 많은 선수들이 나왔는데 패키지도 나왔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거 특별 할인 어, 구백구십 에프씨짜리 요거 제가 항상 몸빵 개봉 해드리고 있죠. 우리 무과금 소과금 유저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에프씨를 좀 충전을 해왔고요. 요거 인게임에서 한번, 웹상점에서 한번, 그리고 모바일에서 한번, 요렇게 총 상자 세 개가 구매 가능하고요. 본캐 부캐 합쳐서 여섯 개 몸빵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캐부터 조금 가볼 건데 모바일에서 지금 구매를 다 해놨고요. 이렇게 상자 세 개가 들어왔습니다. 참고로 토티 빠친코도 효율이 좋지만 패키지가 처음 나왔을 때는 패키지가 효율이 훨씬 좋습니다. 구성품 자 보자면 이사 토티 프라이스 십사 있고, 뭐 nominee 포함, 일반 시즌 포함, 그리고 비피 요런 식으로 있고, 비피 최소 출발은 이제 백억입니다. 하지만 백 배도 이제 성에 안 차실 거예요. 비율이 많이 올랐다 보니까. 토티 멋있긴 하네. nominee도 조금 기대가 되고요. 설레니까 하나씩 가볼게요. 금카팩? 근데 이거 이십삼 케이엘 뜰 수도 있어. 기대하지 말자. 금카팩 하나 떴고, 자, 은카팩에다가 토티가 처음 출시하면 잘 안 준다 요런 말이 조금 있긴 합니다. 일단 토티는 보지 못했습니다. 상카팩부터 어, 조금 효율은 어느 정도인지 어, 가보도록 할 건데, 자, 디씨 시즌 요런 것도 있고 씨씨도 있고 불꽃 떠주면서 씨씨 시즌 브라질 센터박스 누구 있지? 티씨디 씨씨가 있나요? 루시오 이백사십억. 오케이, 좋습니다. 이백사십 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은카팩 어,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백사십 배의 씨씨 루시우. 까메론? 에토예요 이거? 윌리엄스 뭐야 이거? 거의 오백 배인데? 그 다음에 마지막 금카팩. 금카팩이니까 피엘이죠. 잠깐만, 뭐 리카 금카팩이 잘 안 떠. 요런 식으로 백구십억. 지금 좀 쌓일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사백 배입니다 이거. 루시우 벌써 쌓였지만 이백 배입니다. 좀 내려가면 한 백오십억까지 내려갈 수도 있겠지. 리카 에르난데스, 아 이거는 좀 팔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백칠십억. 오, 야무져요. 비피보다는 일단은 잘 뜬 것 같고, 자, 판매가 기준으로 계산해보니까 상자 세 개 팔백십칠억이 떴습니다. 물론 이거는 지금 순간적으로 몰리면서 어, 가격이 조금 내려가긴 하지만 그래도 한 칠백억 정도는 떴다. 상자 세 개 해가지고 어, 효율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토티는 역시나 전설이다. 이 공식이 또 성립이 되는 거죠. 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파란불 막 모이긴 하는데 조금만 지나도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 또 빨간불 걸립니다. 이건 국룰이에요. 그 다음에 부캐도 어, 조금 가보겠습니다. 어, 효율 괜찮네. 이거 천 에프씨짜리야. 그리고 여러분들 토티 나오면 그리고 빠친코 나오면 가격 왜 떨어진다 한지 아시겠죠? 구성품이 비피 딱 꼴랑 하나 적어있어. 그리고 저 세 개 깠는데도 비피 한 번도 안 나왔죠. 패키지가 비피 위주가 아니라 이렇게 선수팩 위주. 어, 토티 이런 거는 부담 가치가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토티 이후 그리고 토티 빠친코 이후에 어, 팀을 맞추면 굉장히 맛있다. 더군다나 이월 일일 뭐 멤버십 활용해서 그때 페닉셀 노리는 것도 굉장히 맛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계 장전해왔고요. 아, 토티 한 번만 보고 싶다. 토티 얍. 아, 똑같은 팩이 떴고 토티 얍. 은카페 이거는 조금 새로운 팩이네요. 요거는 포함이 아니라 요거 세 개 중에라서 케이 이십삼 막 리강인? 얍. 아, 까비. 토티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까 씨씨 루시우가 떴던 것 같고 이백사십억인가 그랬거든요. 이 팩은 대충 어느 정도인지 가봅시다. 자, 요거 디스인가요? 베르캄프? 누구야? 어, 베르캄프 백십삼 이게 거의 정배네? 이 상강팩 뜨면 무조건 한 이백오십억 정도는 먹을 수 있다. 은카팩 여기서 아까 야나키 윌리엄스인가? 사백사십억 떴습니다. 요 팩 괜찮을 수도 있어. 챔스? 프랑스? 첼시? 은끈꾸? 백십삼억. 와, 이거는 뭐 아님 도네. 그 다음에 이십삼 느낌이 케이비인데? 신진호? 요런거? 케이비? 대한민국 어, 대구에프씨. 대구에프씨? 고재현 선수 열심히 하시는 것 같고 이거는 떨어지면 한 백칠십억 정도 할 것 같고요. 부캐는 조금 그렇네. 이것도 백억. 이러면서 재료값도 많이 떨어지겠네요. 어, 가격은 요렇게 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캐가 좀 잘 떴고 하나 까서 일단 백억은 나오는 것 같아. 요 정도 뜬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효율 자체 역시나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모든 사람들이 요걸 좀 많이 사고 있기 때문에 파란불 걸릴 수 있다는 거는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일단은 백십삼, 어, 백십사 이 정도 이 상자에서 많이 풀리고 있습니다. 이 말 뭐냐? 재료값 또 떡락입니다. 이거는 어, 예견된 결과기도 하고요. 재료값 떡락이엔 뭔 말이다? 은카들 위주.
가격 내려갈 수 있습니다. 팀 구매 앞으로 천천히 하한가 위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단 가치 살짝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요런 것까지 조금 캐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나 빠른 정보 어, 전달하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좀 이따가 이케이리그 오늘도 진행됩니다. 쿠폰 영상 나갈 거예요. 쿠폰 영상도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